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말씀은 사도 바울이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작성했었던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서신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잠시 나와 있지만 사도 바울은 자신이 곧 순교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느끼게 되면서 자신이 아끼고 사랑했던 디모데에게 또 한 번 편지를 쓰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편지에는 하나님 안에서 디모데를 얼마나 사랑하고 아꼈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에서 오 절 말씀까지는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간절한 마음과 감사하는 마음으로 디모데에게 깊은 인사를 나누는 말씀입니다. 인사 내용에는 우리가 오랜 시간 보지 못했던 친구를 봤을 때처럼 사 절 말씀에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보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 또한 표현되어 있으며 삼 절 말씀처럼 사도 바울이 얼마나 디모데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는지 또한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확실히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일반적으로 다른 그리스도인과 인사를 나누는 내용과 달리 오늘 말씀 앞부분에서 느낄 수 있는 것은 사도 바울과 디모데의 관계 속에서는 하나님이 빠질 수 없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과 디모데를 서로 엮여주는 것 또한 하나님이시며 이 두 사람의 같은 목적 또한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감사하는 마음과 믿음과 의지하는 마음이 오늘 말씀 사도 바울의 편지에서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느꼈던 바는 심지어 사역자인 저에게도 이렇게 하나님이 중심이 되시는 그러한 인간관계가 있을까 고민을 하게 됩니다. 저희 베이 지역에서는 한 달에 한 번 중고등부 사역자들 모임이 있습니다. 여러 교회에서 사역하고 계시는 중고등부 사역자 혹은 영어 예배 사역자들이 모여서 함께 교제를 나누고 같이 예배를 드리는 시간이 있습니다. 물론 이때 예배 드리는 시간에는 당연히 모여서 찬송 드리고 기도하고 말씀을 같이 보고는 합니다.
하지만 그 전 시간과 그 이후 시간에 서로 대화를 나눌 때에는 물론 다들 사역자분들이시다 보니 사역의 내용과 나 자신이 그 사역 속에 어떻게 잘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한 대화를 나누게 됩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면 서로의 신앙에 대한 이야기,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나의 기도에 대한 이야기, 나의 믿음의 성장에 대한 이야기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며 일상에서 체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 그리고 서로가 주님 안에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함께 누리는 기쁨, 그러한 기쁨과 감사한 마음과 신앙의 고백들을 나누는 시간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지금 돌아보면 생각보다 모일 때 업무에 관한 이야기를 하기가 참으로 쉬운 것 같습니다. 오늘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 또한 다른 그리스도인들과 같이 만나서 교제를 할 때에 그 시간의 목적이 단순히 서로를 위로받고 격려하고 더 사이좋게 지내는 것뿐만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하나님에게로 더 가까이 이끌어 나가는 관계가 되어야 합니다. 육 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그의 은사들을 더욱더 하나님 앞에 불태워야 한다는 말씀처럼 우리도 서로에게 서로에게 필요한, 서로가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해 줄 관계가 되어야 합니다. 칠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려움의 영을 주신 것이 아닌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영을 주셨다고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야기해 준 것처럼 우리도 서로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신 진실들을 사랑하는 형제 자매에게 서로 상기시켜 줄 수 있는 그러한 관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팔 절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서로가 영혼을 생각했을 때 진심으로 잘 되기를 바래야 합니다. 그 말의 뜻은 저희들은 일반적으로 만났을 때에 서로가 단기적으로 잘 되기를 바라는 표현들을 많이 합니다. 예를 들면 다음 주에 시험이나 취직 준비하는 것이나 자녀들의 학업이나 조만간 있을 일들에 대한 위로와 격려를 서로에게 해주곤 합니다. 하지만 오늘 팔 절 말씀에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하는 말씀은 하나님의 능력을 통하여 자신처럼 복음을 위해 고난당하는 것에 동참해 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지금은 고난당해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의 이 고난이 복음을 위한 것이니 영혼을 두고 보았을 때에는 충분히 고난받을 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짜 서로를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한다면 서로의 단기적인 유익보다 서로의 영원한 유익을 챙겨줘야 할 것입니다. 서로가 지금 당장 편하고 잘 되기보다는 서로가 영원한 천국에서 하나님 앞에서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받는 것을 서로 도와주며 기도해주며 바래야 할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사도 바울에게 디모데가 있었던 것처럼, 그리고 디모데에게 사도 바울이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 안에서 서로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섬기는 마음으로 서로의 영생을 위한, 그리고 서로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그러한 관계들을 양육해야 합니다. 조금 어색할 수는 있지만 다른 교회 사람들과 만나서 교제할 때에 그 교제와 그 대화의 중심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이 되기를 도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봅시다. 그래서 우리의 관계의 목적이 단순히 서로를 위로해주고 즐겁게 해주기보다는 서로를 하나님에게로 끌어줄 수 있는 그러한 관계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도 바울이 자신이 곧 있으면 순교하게 될 것을 알았을 때에 자신이 사랑하는 디모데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단순히 서로 말이 잘 통해서 취미 생활이 비슷해서 마음이 맞았던 것이 아닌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하나님에게로 서로를 더 깊이 이끌어줄 수 있는 그러한 관계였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서로에게 그러한 관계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도들 간의 교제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제가 되시고 하나님께서 중심이 되시는 그러한 관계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